국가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이 많은 것이다. 허경영은 도둑놈을 잡아 대한민국을 청소합니다.
이 세상은 복밭이야. 그 복밭이라는 말은 뭐죠? 다른 말로 바꾸면 조교수 뭐야? 지옥이라는 뜻이야. 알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세상이 왜 복밭이냐면은 여러분들이 고통을 받고 막 고통스럽고 이렇게 어려운데 어려운 곳에 와야 복을 질 수 있었어요. 예? 여러분이 천국에 가면 여러분들은 거기는 복밭이 아니야. 아니에요. 여러분들은 복을 지을래도 지을 수가 없어요. 그 여러분들이 지구에 온 것은, 여기에 오지 않은 것은, 여기에서 온 사람들이 아닌 것은 여러분들은 복을 받아야 될 이유가 있기 때문에 와 있는 거야. 그래서 여기는 항상 부족한 사람, 아픈 사람, 막 배고픈 사람이 있어. 그것만 도와주면 복을 받는 거야. 복이만. 그래서 복농사 지으라고 여러분을 보냈는데 여러분들은 내가 와서 여러분 복농사 지어야 된다 가르쳐주니까 저 사람 저거 정신 나간 사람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다. 이 복밭이라는 건 다른 말로 바꾸면 지옥이라는 뜻이야. 이 지옥에는 너무나 부족한 사람이 많아. 뭐 아픈 사람, 배고픈 사람, 돈 많은 부자는 잠을 못 자네, 정신병, 뭐 모든 사람들이 온전한 사람은 단 한 명도 없는 거야. 그냥 목사한테 와서 목사님, 우리 아들이 지금 대학을 갔는데 졸업을 하는데 취직이 안 되는데, 아유 목사님 우리 딸이 지금 몸이 아픈데, 뭐 잘 나가는 사람도 목사나 중 앞에 가면은 온갖 애로사항을 이야기해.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맞습니다.
재벌은 재벌대로 정신과 의사한테 가서 아, 내 불면증 잠을 못 자겠어. 그 왜 그래? 돈도 많은데. 아유, 그건 내 돈이 아닙니다. 그 왜 당신 돈이 아니야? 그러니까 어째서 내가 재벌이라고 내가 그게 내 돈이라고 그럽니까? 자, 박 회장님. 박 회장님 답을 해요.
네.
재벌은 왜 자기 돈이 아니야? 좀 어려운 질문인가?
세금을 내야 되니까.
저기서 말이 맞아. 세금을 내는데, 자 봐요. 이건희가 100조를 가지고 있다. 그러면 박아무개는 무일푼이다. 이러면 누가 부자야? 이건희가 부자라고 그러죠. 근데 이 사람은 빚이 있어 없어? 이 사람 빚이 있어 없어? 제로.
은행에 이자 내야 돼? 안 내도 되죠, 그죠? 맞아, 맞아.
네.
세금 내야 돼?
맞네요.
안 내도 돼. 근데 오히려 국가에서 인컴이 있어, 수입이 있어.
20만 원씩.
20만 원씩 줘. 근데 이건희는 100조가 있는데 잘 봐요. 여러분 부자가 위험해요. 100조가 있는데 자기 집이 100조짜리라고 하자고, 예를 들어서 집이. 에? 그런데 이 집은 20년 있으면 정확하게 국가가 다 가져가요. 재산세를 매년 거다가. 맞아, 맞아요. 근데 20년 동안 0.5%씩 가져가니까 20년 동안이면 이 집이 국가께 돼요. 세금을 하나도 안 내고 있으면 국가께 돼버려요. 그러면 20년만 세금을 받아가냐? 200년도 받아가. 그래요?
네.
그러면은 이 사람은 세금을 내기 위해서 있는 거야.
네.
그리고 이 돈이 자기 돈이면 왜 국가에서 세금을 내라고 그래? 몇 조짜리 집이 은행에 10원도 안 들어있는데 왜 내가 재산세를 내야 됩니까? 이러면 무슨 말이에요? 그 집은 당신이 돈을 주고 샀지만 진짜 소유자는 국가예요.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당신은 재산세라는 월세를 내는 동안만 주는 거예요. 맞아, 맞아요. 기가 막히거든. 그러면 이 사람은 나중에 사업이 망해서 돈이 없으면 집이 국가에서 가져가 안 가져가요? 뺏겨. 내 말은, 자, 근데 이건희가 집이 아니고 은행에 100조가 있다. 그러면 여기에 소득세, 이자 소득세가 나와요. 그러면 내 은행에 넣어놓은 돈 내가 번 건데 왜 이 돈에서 이자 소득세를 내야 되는가? 당신이 가진 100조는 국가 거예요. 한국은행 돈을 당신이 월세를 내고 소유하고 있는 거예요. 임시로. 맞아, 맞아요. 그 때문에 이 자본주의 국가는 부자가 제일 괴로운 거예요. 가만 보면 그 사람은 세금을 낼 능력이 없으면 집도 유지가 안 돼. 돈도, 은행 돈도 자기 게 아니야. 그러다가 나중에 죽을 때는 밥은 우리와 같이 세 끼를 먹어. 그러다 죽을 때는 그냥 다 가져가. 상속세 80%, 70% 막 적용되죠. 그죠? 가져가는. 왜 상속세를 이렇게 80%를 뺏어갑니까? 그러면 국가 거야. 맞아, 맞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자본주의가 공산주의보다도 더 과학적인 거예요. 국민 공산주의를 해버리면 나라가 망해. 근데 자본주의라고 해놓고 국민 앞으로 재산을 살짝 옮겨놓고 거기서 세금을 야금야금 받아가는 거야. 그러니까 그 세금을 다 낭비해. 누가 낭비하냐? 정치인들이 다 닦아서. 다 낭비해. 알고 보면 뒷구멍으로 다 들어갔어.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100조라는 이런 부자, 뭐 10조가 됐던 돈이 많은 사람은 잠을 못 자는 거예요. 왜? 돈을 활용해가지고 계속 세금을 못 내거나 재산세를 못 내면 그것이 없는 사람보다도 더 위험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밤잠을 안 자고 돈 버는데 혈안이 돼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돈 많은 데 대해서 너무 거기에 대해서 없다는 데에서 노이로제는 하지 말아요. 그래서 복밭인데 이 복밭을 알면 요 자본주의에 이 100조를 가진 사람이 은행에만 내지 말고 그 이익금으로 복을 지어야 돼요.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사업에서 성공하면 그 돈은 자기 돈이 아니야. 국민의 돈이야. 그러면 그걸 가지고 이 지옥이라는 이 땅에 복을 짓는 이 복밭에 전신에 복 지을 곳이야. 전신에. 근데 그걸 모르고 여기가 복밭이 아닌 줄 알아. 뭐 여기가 낙원이나 여기가 무슨 그런 게 아니고 여기는 여러분들이 복을 지러 왔어. 그러니까 여기는 여기서 주는 거는 뭐예요? 여기서 주는 걸 뭐라고 그래요?
에너지.
이게 무슨 뜻이에요? 이게 무슨 자예요?
빌축. 빌축.
무슨 축자예요?
빌축. 빌는
빌축자지. 자, 이거는 무슨 자예요? 복복자지. 그죠? 그러면
축복이지.
축복을 주세요 하고 신한테 빌어.
네.
여러분들이 축복을 신한테 빌면은 돼, 안 돼요?
안 되지.
안 되죠.
안 되죠.
이거는 여러분이 남한테 비는 거 하면 안 돼. 그래서 요새 교회가 점점 문제가 많아지고 쇠락해 가는 거는 너무 축복을 많이 해요. 하나님한테는 여러분이 빌어가지고 복을 달라고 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나가는 거 아니야. 알겠죠? 종교는 거지가 돼버린 거야. 축복을 달라는 거야. 축복을. 빌어가 복을 비는 것이 종교가 아니에요. 그래 안 그래요? 복을 빌지 않고 복을 자기가 이미 하늘로부터 받은 복을 남한테 밭에다가 뿌리러 왔는데 오히려 자기를 이 복밭, 이 땅에다 복밭에다 내려준 사람한테 복을 달라는 거예요. 그게 오늘날 종교가 돼 있어요. 맞아, 맞아요. 그 여러분들의 그 생각을 지금 바꿔야 돼, 안 바꿔야 돼?
맞습니다. 가까이.
네. 원래 복이라는 글자는 요거만 써야 돼. 복. 복. 여기 축복이라는 단어는 원래 쓰면 안 돼. 네. 복을 빈다.
자기가 노력하지 않고 빌어서 되는 거는 복이 아니야. 복은 자기가 복밭에다가 씨를 뿌려야 되는 것이지 빈다고 오는 것이 아니란 말이야. 저기 한 사람은 빌고 있는데 나는 가서 좋은 일을 해. 씨를 뿌려. 그럼 이 사람이 복을 거두지 이 축복을 빌은 사람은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어떤 사람이 이래. 목사님 축복 기도 좀 해주세요. 그럼 이 말이 틀려서 안 틀렸어요?
아, 틀렸죠.
틀린 거예요. 모든 기독교, 불교, 전 세계 종교는 앞으로 개념을 바꿔야 돼. 하늘에 복을 빌지 말고 복밭에다가 복의 씨앗을 뿌리라 이 말이에요. 복의 씨앗을. 그리고 자기 몸이 만복이야. 자기 복이 이미 와 있어. 그래서 내가 이런 정책을 하나 20년 전에 다 만들어 놨을 때 미래에 내 이름이 계속 회자될 거라는 걸 내가 알아 몰라? 알겠어 모르겠어요?
알아요.
알고 만들어 놨 거야. 그리고 반드시 이 사람들은 이걸 실행 안 해가지고 우리나라가 망할 거야. 나중에 내리막길을 갈 때 허경영을 찾아 안 찾아요?
맞아요.
야, 저 선지자, 선각자, 선구자, 허경영 총재님, 이거 저 사람들이 이제 경제 못 살려. 내 좀 살려주세요. 이럴 때가 옵니까 안 옵니까?
옵니다.
수능시험 없어지고 등록금도 없어지고 사교육이 사라지니 교육 환경 좋아지네. 소득세만 납부하면 모든 세금 사라지고 공공요금 지원되니 가정살림 좋아지네. 살기 좋은 우리나라. 기호 8번 허경영.